저도 2차까지 다 왔고 투명 인간이에요. 사실 저기가 보이시나요? <laughs>
코로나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거의 마지막에 그냥 그래도 하자라고 해가지고 한 2주 전? 네, 준비했습니다. 사람들이 많은데 거리두기 수칙 위반하지 않고 그냥 이제 밖에만 돌아다닐 예정입니다.
그렇습니다.
<laughs>
언제까지 좀 계실 예정이세요?
어깨춤을 출 때까지. 바퀴벌레는 죽지 않아요.
혹시 두 분 다 백신은 몇 차까지 맞으셨어요?
다 완료했습니다.
네, 저도 2차까지 다 왔고 투명 인간이에요. 사실 저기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개인 방역을 제일 잘하면은 좀 거리두기 하면서 다 즐겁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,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니까 조금 괜찮지 않을까요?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제 위드코로나 되니까 더 개인 방역 잘 하시면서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